어, 점수 잘 나왔지 했는데 순간적으로 궁금했어. 음. 아, 근데 공부를 하면 되네요. 어느 정도 나오잖아. 중딩 거는. 그래.
아, 저 그거 틀렸어요. 검정말.
나는 나 그거
비추비용의 색깔.
알 수 없지.
말했어. 나 그거 틀렸어. 그거 오 번이랑 오 번이 뭔데? 뭐 꺼내면 돼. 아,
지금 그거 할 시간이 없어요. 이십 분 동안 바짝 해야 돼. 자, 앞에 볼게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오십이 점이었나요? 원래?
네.
근데 지금 구십일 점이 나왔죠?
네.
이거 아직
아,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신 거예요. 내가 옆에서 하는 거 봤잖아요. 맞죠? 학원에서 열심히 하는 거 봤습니다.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중등 때는. 하지만 고등 때는요, 이 중등 수준으로 그냥 단순하게 공부하는 방법으로 성적이 나왔다고 해서 고등 때 꼭 잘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마음을 단단히 잡고 원론적으로 공부를 좀 해야 돼요. 얘들이 뭔지에 대해서. 그냥 달달달 외우는 식으로는 어렵다는 거죠. 맞지? 오빠? 그런 걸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아주 기대감이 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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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컸어요.
컸는데.
어, 컸는데 이제 요즘 여름이 되니까 너무 더워서 그런 거죠? 좀 많이 힘들어지는데 오늘은 그래도 이제 다시 집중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남은 시간 동안 바짝해서 한번 마무리해봅시다. 우리는 어, 선생님 몸에 있는 혈액을 짜가지고요. 어떻게 원심 분리기에 넣어서 돌렸더니 뭐랑 뭐로 나눠졌다? 무거운 거 깔아앉아야죠. 혈구와 혈장으로 나눠서 우리가 봤습니다. 혈장 오십오 퍼센트, 혈구 사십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는 대부분 물이 있는데 이 물이요, 물질 운반을 하는데 개이득이었다. 노폐물과 영양소와 기체 등등을 운반시키는 운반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 혈액이 온몸을 순환하면서 야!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쓰레기 치워주고 밥 주고 이렇게 물질들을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순환계의 주 목 역할은 뭐예요? 순환계의 주 역할은 뭡니까? 물질 운반입니다. 노폐물, 독성 있는 애들은 바깥으로 빨리 내보내야 되고요. 맞죠? 그래서 물질 운반하는 게 주 목적이고요. 우리가 지금부터 볼 거는요, 어떻게 순환되고 있는 전체적인 그림을 배울 겁니다. 자, 먼저 우리 심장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심장. 자, 우리가 봤을 때 이 친구 입장에서 여기가 오른쪽이죠. 우. 이 친구 입장에서 여기가 왼쪽이죠. 좌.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 친구가 이렇게 심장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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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의 펌프질 운동에 의해서 혈액들이 순환할 건데요. 먼저 전반적인 순환 과정을 먼저 보고 펌프 운동에 대해서 한번 세 단계로 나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빨리 모아.
있네. 물티슈 쓰고. 자, 한번 볼게. 자, 우, 좌가 있는데요. 심장은요, 혈액이 들어오는 곳을 우리가 방이라고 해요. 혈액이 들어오는 곳이야. 그림은 입체적으로 그리면 경로가 다를 거지만 내가 단편적으로 먼저 그릴게요. 혈액이 들어오는 곳을 방, 혈액이 나가는 곳을 실이라고 해요. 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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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실. 자, 우니까요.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이렇게 이름을 매깁니다. 방실, 방실, 우심방, 우심실, 좌심방, 좌심실. 됐습니까? 이 심장은 중간에는 서로 만날 수가 없어요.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혈액이 운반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문이 열리고 닫히는 판막이 있는 곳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이에 문이 열리고 닫힙니다. 판막이 있어요. 여기도 해. 여기도. 중요하지 않아. 아, 방실 방실구나. 좌구나 우구나. 됐습니까? 이 상태에서 혈액순환을 이제 시작할 거예요. 자, 먼저 심장과 혈관이 연결되어 있는데, 어머, 야 이 새끼야, 움직여! 해서 심장이 수축하는 압력으로요, 이제 혈액이 출발할 거예요. 어디서 출발할까요?
실.
실. 출발! 발사합니다. 심장에서 나가는 이 혈관을 우리는 심장에서 나가면 뭐라고 한다? 동맥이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동맥.
동맥! 근데 온몸으로 나간다. 존나 크다. 온몸으로 나간다. 무슨 동맥? 대동맥이라고 합니다.
아.
어, 대동맥으로 어떻게 혈액이 나가면요, 그 다음 단계. 오빠, 온몸을 돌아요. 온몸을 돌았다가 몸, 발가락, 똥꼬 끝에까지 모든 혈액들을 다 보내줘요. 자, 온몸을 다 돌고, 야, 밥 먹어. 영양소 주고요. 노폐물 받아들이고요. 물질 운반을 하면서 이동하고 다시 어떻게?
다시 돌아와요.
심장으로 들어와야죠. 어디로 들어와요? 방으로 들어오죠. 됐습니까? 심장으로 들어오는 이 혈관을 우리는 정맥이라고 합니다. 정맥. 근데 온몸에서 들어왔으니까 무슨 정맥?
대정맥.
대정맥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요.
별거 없네.
방이랑 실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어?
방이랑 실이랑 연결되어.
연결되는데 이 사이에 문이 있어. 열고 닫을 수 있어. 이 사이에 문, 문이 있어서 닫고 열고 할 수 있어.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동맥은 뭐라고 했어?
대동맥.
심장에서 나가는 거.
심장에서 나가는 혈관을 동맥이래요. 자, 그러면 뭡니까? 정맥은 뭐예요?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을 우리는 정맥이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좋았어요. 이 심장으로 들어왔잖아. 혈액 들어왔다. 방으로 왔다. 그리고 어떻게 실로 가? 실에서 다시 어떻게 나가. 됐습니까? 어머, 심장에서 나가는 거잖아. 이거 뭐예요? 동맥이에요, 정맥이에요?
동맥.
동맥이지. 근데 어디로 간다? 폐로 가니까 무슨 동맥?
대동맥.
폐동맥. 별로 안 어렵지?
그럼 폐정맥이에요?
자, 야, 이 새끼 존나 잘하네. 어. 자, 폐에서 어떻게 다시 기체 교환해가지고 이산화탄소 내보내고 산소 들이마셔서 들어온다. 옵니다. 심장으로. 이거 뭐예요? 들어오니까 정맥이지. 폐정맥이지. 야, 이게 뭐가 어렵냐? 맞지? 그리고 혈액이 방을 지나서 좌심방, 좌심실을 지나서 다시 이동하겠죠. 전체적인 순환의 경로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어디서부터 적냐면요, 좌심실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출발할게요, 오빠. 자, 좌심실. 그 다음 뭐예요?
좌, 우,
혈관 이름 적으면 되지. 좌심실에서 나왔어. 혈관이 어디로 가?
대동맥.
대동맥으로. 혈액이 대동맥으로 가죠. 그 다음 어디로 가요?
어, 모세혈관.
그렇지. 온몸으로 간다는 거죠. 온몸 모세혈관. 얇은 혈관, 모세.
대정맥.
적당하게라. 내가 가면 내가, 내가 잡아먹는다. 내가 먹으러 간다. 자, 그래서 어떻게? 온몸이죠? 모세혈관. 어, 귀여워. 미치겠다. 미워할 수가 없네. 공부도 더럽게 안 해도.
그니까요.
자, 아유, 성적도 잘 나오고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하고, 맞지?
대정맥입니다.
반업. 반업바 아니야. 오십 퍼센트 진실이었어. 모세혈관은 온몸 돌다가 어떻게 다시?
대정맥.
그래서 대정맥. 또 그다음 어떻게?
어, 우심실.
그렇지. 우심방, 우심실.
오?
맞죠? 방으로 먼저 가죠. 그 다음에 어떻게? 폐동맥. 그 다음 어떻게?
폐정맥, 폐정맥, 정맥.
폐! 기체교환하고 그 다음 어떻게? 폐정맥. 그 다음 어떻게? 좌심방으로 또 혈액 들어오잖아. 그림은 약간 좀 달라요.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니까.
어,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응.
좌심실.
이걸 다 외워야 돼요?
외울 필요가 없지. 그냥 너무 당연한 거지. 자연스럽게 한 바퀴 한 바퀴 끝.
무슨 느낌인지 좀 알겠어요? 그래서 폐순환과 체순환을 나눠서도 볼 수 있지만 전체적인 과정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여러분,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요, 무슨 기체가 필요해요? 무슨 그렇지.
산소.
그리고 이산화탄소는 필요 없어. 호흡하고 만들어졌잖아. 바깥에 내보내야지. 나는 처먹어야 되는 기체가 산소예요. 그리고 나는 뭐도 먹어야 돼? 영양소도 먹어야 돼. 됐습니까? 나한테 필요한 건 이거야. 나한테 필요 없는 건 뭐예요?
이산화탄소.
그리고 또 뭐예요?
질소.
노폐물. 어, 필요 없는 거 맞지? 암모니아 이런 거 맞지? 자, 아무튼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게 있는데 선생님 몸에서 폐에서는요, 이산화탄소 내보내고 산소를 마셔요. 그 원리에 대해서 나중에 할 거야. 산소를 마시면 이 혈관에는 혈액들이 산소가 많겠죠. 산소를 받아들이고 왔으니까. 그럼 여기 오른쪽 라인에는 뭐가 많아요? 여기는 산소가 많지. 산소가 많은, 산소가 많다, 많은 혈액을 우리가 뭐라고 할까요? 동맥혈이라고요. 이렇게 산소가 많은 곳은 이 오른쪽, 우리가 봤을 때 오른쪽 라인이에요. 여기가 산소가 많습니다. 이제 산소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발사시킬 거야. 심장에서 빡 해서 발사돼 온몸으로 산소를 다 보낼 거예요. 산소의 함량이 많고 이산화탄소가 적은 이 혈액을 우리는 동맥혈이라고 해요. 자, 대동맥에는 동맥혈이 흐른다. 폐정맥, 정맥인데 왜 동맥혈이 흘러요? 이렇게 볼 필요 없어요. 정맥과 동맥은요, 심장에서 나가면 동맥이고요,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은 정맥이라는 거예요. 명칭일 뿐이야. 하지만 동맥혈은 뭐라고요? 산소의 양이 많은 혈액을 동맥혈이라고 합니다. 동맥에만 동맥혈이 있고 정맥엔 정맥혈이 있다. 이거 틀린 말이에요. 동맥혈과 정맥혈, 혈과 혈관의 이름은 달라요. 지금 정리했어요. 그러면 온몸으로 산소 줄 거 다 줬어. 산소는 너무 적어졌어요. 이산화탄소는 많이 받았고요. 이산화탄소의 함량이 많아요. 산소는 적고요. 여기 왼쪽 라인들 보세요. 여기는 뭐다? 산소의 양이 적어요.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아요. 노폐물이 많아요. 여기는 뭐가 있다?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은 곳.
얘를 정맥혈이라고요. 됐습니까? 정맥혈의 개념은 뭐예요? 이산화탄소의 양이 적어요. 오케이? 이게 뭐다? 정맥혈. 이산화탄소, 어, 산소 양이 적으면 정맥혈입니다. 산소가 많으면 동맥혈이고요.
산소가 많으면 동맥혈, 적으면 정맥혈.
어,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 라인 그림으로 그냥 보면 어떻게? 동맥혈. 왼쪽 라인은? 그렇지, 정맥혈이지.
정맥혈.
이렇게 봐도 되고요. 무조건 동맥이니까 동맥혈은 아니에요. 알았지? 그때그때 막 달라지는 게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떻게 혈액순환이 되고 있는지 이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보셔야 되고요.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두 가지 더 있어요, 원래. 폐에서 기체 순환, 온몸에서 기체 교환, 기체 교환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가 뜯어서 봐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혈관들을요, 세 가지만 한번 나열해 볼까요? 지금 우리가 보였던 거 동맥이라는 혈관이 나왔죠. 또 뭐가 나왔어? 동맥 말고는 정맥이라는 녀석이 나왔죠. 이거 말고는 또 뭐가 있어요? 모세혈관이라는 애도 보이죠? 그럼 얘들 혈관에 대한 특징은 우리가 알아야 돼. 딱 봐도 가장 얇은 게 모세혈관이야. 맞지? 심장에서 뿌뿌뿌 심장의 펌프질 압력으로 혈액이 이동할 건데, 근본적으로 혈액이 이동할 수 있는 이동할 수 있는 원동력은 심장의 압력이에요. 펌프질, 혈압이라고도 측정하는데, 이 압력을 견디기 위해서는요, 여기 동맥은 당연히 두꺼워야 돼. 두껍고 탄력성이 좋아야 돼. 쉽게 찢어지면 안 되잖아. 이 압력을 버티기 위해서. 그래서 동맥은요, 어떻다? 제일 두껍고 탄력성이 뛰어나다. 두껍고 탄력성이 좋다. 여기에서도 대동맥이 가장 두껍고 탄력성이 좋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모세혈관은요, 얇은 혈관으로서요, 얇아서 혈류가 천천히 이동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이동하면서 얘는 세포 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얇은 세포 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세혈관은요, 이산화탄소, 산소 물질들을 주고받는 거, 운반하는 데 개이득이야. 모세혈관은 한 층의 세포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얇은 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 한 개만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적혈구 한 개 이런 식으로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얇은 혈관이에요. 오케이? 혈류량이 느리고요. 근데 이 모든 혈관을요, 다 잘라가지고 땅바닥에 쫙 단면적으로 깔아두면요, 누가 제일 표면적이 넓다? 이마예요. 그 정도로 존나 많은 거야, 온몸에.
그래서 뭐가 많다? 차지하고 있는 단면적이 가장 넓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럼 잘 보세요. 심장에서 두근두근 펌프 압력으로 혈액이 이동할 수 있는 원동력을 얻었어. 혈액이 밑으로 내려갔다 쳐. 위로 올라올 때 어떻게 하게? 다시. 다시 올라올 때 무슨 힘으로 올라올래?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올래요?
이렇게 몸을 거꾸로.
올라오다가 다시 역행하겠다. 안 그래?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선생님 뼈, 뼈가 이렇게 있고요. 주변에 뭐가 있어요? 근육이 있어요. 난 근육이 있잖아, 사람이니까. 근육이 많은 적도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그 사이 안에 뭐가 있어? 혈관이 있을 거잖아. 정맥. 어? 혈액이 위로 올라가다가 역류할 수 있잖아. 역류하지 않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은요, 옆에 있는 근육들이 수축하고 이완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막 이렇게 움직여, 막 이렇게 움직이면 그 근육들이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 두꺼워졌다가 길어졌다가 얇아졌다가 두꺼워졌다가 이런 식으로 근육들이 수축과 이완 운동을 하니까 옆에 있는 혈관들에서 어떻게 힘을 받지. 그러니까 혈액들이 이동할 수 있는 원동력을 얻는 거지. 오케이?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요, 근육의 수축과 이완 운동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문제가 생겨요. 위로 올라가다 보면 역류가 될 수 있잖아. 그래서 뭐가 필요할까요? 판막이 필요한 거야. 야, 이 새끼들아! 역류하지 마라. 판막이 필요해. 정맥에는요, 판막이 있기 때문에 혈류가 역류하는 걸 막아줘요. 그래서 정맥의 특징은 뭐라고요? 판막, 열리고 닫히는 판막이 있어요. 역류하는 걸 방지하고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동맥, 정맥, 모세혈관의 주 특징이에요. 그럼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대표적으로 특징을 봤으니까 비교까지 해봐야지. 두께는요, 동맥부터 순서대로. 그럼 나는 비교하고 싶은 게 요 세 가지야. 혈압, 혈류 속도, 혈액이 이동하는 속도야. 속도. 그리고 단면적. 이걸 비교하고 싶어. 그럼 단면적 딱 봐도 누가 제일 넓어요? 자, 봐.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 일 등, 이 등, 삼 등. 됐지? 두께는 일 등, 이 등, 삼 등. 됐지? 다 끝났다. 이거 두 개만 비교하면 돼. 혈압은 심장의 압력을 측정하는 거야. 심장의 빡! 압력을 어떻게 여기 동맥을 측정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심장의 압력을 측정하는 거니까 심장으로 가까울수록 세게 측정되겠지.
네.
심장과 가까운 거 순서대로 봐봐. 동맥이 제일 가깝지. 그 다음에 모세혈관, 정맥이 가장 멀지.
그럼 혈압이 가장 높게 측정되는 게 뭐야? 동맥. 그 다음에 모세혈관. 그 다음에 정맥입니다. 우선 들어와 있어요, 공자. 바로 수업 끝내요. 요렇게 혈압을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혈압은 동맥, 모세혈관, 적혈구로 순서대로 가셔야 돼. 이거 헷갈린다. 헷갈리면 안 돼. 심장의 압력을 측정하기 때문에 심장, 오케이? 그래서 동맥, 그리고 모세혈관, 정맥.
적혈구. 아, 정맥.
이 순서대로 혈압입니다. 그러면 혈류 속도는 뭘까요?
정맥.
동맥 제일 빠르지. 빡! 바로 나왔으니까 존나 빠르겠다. 그 다음에 정맥, 그리고 모세혈관이에요.
정맥.
모세혈관 느려요. 천천히 이동해요.
왜요?
표면적이 넓어지고요. 되게 좁으면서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속도, 혈압, 단면적까지 다 비교를 하고요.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시스템까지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할 건 뭐냐면 여기 있는 폐, 여기 있는 온몸에서요. 어떻게 물질들이 교환되는지, 기체가 교환되는지까지 볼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 두 개 말고도 한 개 더 해야 되죠. 다음 시간에 심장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원동력 삼 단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 건데요. 혹시 지금 몇 시야?
이십구 분인데요. 저 사진 좀 찍고 올까요?
아, 예.
너가 찍어.
아.
단톡방에 좀 올려줘. 영원아.
아니, 너가 찍.